그래서 사실은 초등학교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. 자, 제가 과목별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왜 한글책이 되면은 전과목 잘할 수 있냐고. 책육아 많이 들어보셨죠? 이제 되게 어릴 때 아이들 책육아로 해야 된다. 근데 저는 이미 그걸 다 지나고 나서 케리스가 1학년 때 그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좀 늦은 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해야겠다. 사실 한글책이 안 되면요. 한글책이 안 된다라는 거는 뭐냐면 이거예요. 읽기 독립이라고 들어보셨죠? 예. 스스로 재미있게 한글책 한 권을 읽고 이해하고 재미있어하고, 예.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? 네, 그게 없는 상태. 그거는 학년이나 뭐 나이랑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읽기 독립, 한글책 읽기 독립이 뭐 5살 때 되는 애도 놀라운 <laughs> 그런 아이도 있고, 네, 어떤 아이 같은 경우는 5학년인데 아직도 안 된 아이도 있고 그래요. 아니, 무슨 말이야, 5학년이면은 학교 다니고 교과서 읽고 시험도 보는데. 아니에요. 당신의 문해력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보셔서 아시겠지만 성인도 <laughs> 읽기 독립 안 된 성인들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활자를 읽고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, 그 책이 만약에 재미를 추구하는 책이면은 그 책을 읽고 재미있어 해야 되고, 또는 지식을 전달하는 책이면은 그 책을 통해서 지식을 받아들이고 이해하고, 이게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글자를 읽기는 읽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는 거죠. 그래서 남는 게 없는. 한글책이 제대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영어, 뭐 수학, 전 과목 다 잘하게 되는 정말 역량이 있다고 해야 되는 거죠. 물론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시험 공부를 따로 해야 돼요. 그렇지만 한글책이 안 돼 있는 아이는 시험 공부만 해서 당장의 성적은 좀 잘 받을 수 있겠지만, 네, 고등학교 가면 깨집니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래서 사실은 초등학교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. 독서력. 자, 제가 과목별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왜 한글책이 되면은 전과목 잘할 수 있냐고. 첫째, 수학. 아니, 수학 하면은 왜 국어 잘하는 애들 언어 쪽이고 뭐 문과 쪽이니까 수학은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시나요? <laughs> 저도 그랬었는데, 근데 그 반대예요. 왜냐면은 한글책이 된다는 거는 문해력, 독해력이 된다는 거잖아요. 근데 사실은 수학이 독해예요. 지금 당장 애가 수학을 싫어해. 싫어하는 건 어려워서 그래요. 수학이 어려워. 문제를 자꾸 틀린다는 거죠. 그럼 수학 문제를 왜 틀려요?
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독해가 안 되는 거죠. 독해가 안 되니까 이 문제가 뭘 말하는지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 이거는 문해력이에요. 자기 학년 수준에 맞는 한글책을 충분히 이해하고 재밌게 읽을 수 있는 능력이 되면은 그 수준에 맞는 수학 문제를 풀 때에 서술형 문제든 창의 융합 이런 어려운 문제, 심화 문제도 풀 수 있는 기본이 되는 거예요. 문제를 읽고 문제를 이해하는 건 기본이잖아. <laughs> 이게 돼야지 그 다음에 뭐 연산력이라든가 뭐 수학 문제 해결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다음 문제예요. 문제를 일단 이해를 해야지. <laughs> 자, 타고난 숫자감. 지난번에 제가 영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언어감이라고 하죠. 타고난 거 있는 거. 자, 수학도 당연히 숫자, 수감이 타고난 애들이 있어요. 이런 애들은 네, 수월하게 하죠. 근데 숫자감은요, 훈련하면은 다 생겨요. 그러니까 숫자감을 타고난 애는 예를 들어 한 이만큼만 훈련을 하면은 생겨요. 근데 숫자감을 타고나지 못한 애들은 한 이 정도 하면은 생겨요. 네. 계속 유지해주면 돼요. 그래서 연산을 매일매일 아주 조금씩이라도 해주는 거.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수능이나 고등 수학에서 1등급 못하고 수능에서 점수 잘 못 받는 이유는 그 킬러 문제들, 심화 문제들 있잖아요. 그거를 못하는 건데 그 문제들은 숫자 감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. 독해력, 창의력, 상상력, 사고력 이걸로 풀 수 있는 문제예요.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독해력, 상상력, 사고력, 창의력 이거 전부 다 한글책 읽으면 됩니다. 초등학교 때 한글책 읽으면 이게 다 생겨요. 자, 근데 지난번에 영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혼 없이 <laughs> 엄마가 권장 도서 갖다가 이렇게 전집으로 쌓아놓고 읽어! 그래서 읽으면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가 생기겠어요? 안 생깁니다. 재밌어야 돼요. 아이가 재미를 느끼면 돼요. 그러니까 엄마가 보기에 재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<laughs> 옆집 애가 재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내 아이가 재밌는 책. 그걸 찾아줘야 돼요. 생각해보세요. 한글책 읽을 때, 자, 그 한글을 읽고 이해를 하죠. 이해를 하죠. 독해를 하는 거예요. 이해를 하고 이제 그 장면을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요. 네. 그러면서 재미를 느껴요. 그리고 나의 느낌, 나의 생각, 내 의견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죠. 그게 사고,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네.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창의적인 생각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기본 바탕인 거죠. 한글책을 읽는 동안 생기는 능력인 거예요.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엄마가 책읽맘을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는 책읽맘으로 이걸 하면은 이 책 내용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얘기할 수 있고 느낌을 이야기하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게 극대화되는 거예요.
그래서 정말 책읽맘이 중요합니다. 특히 영유아, 초등 저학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진짜 최고예요. 기계적으로 수학학원 또는 뭐 과외 뭐든 간에 해서 이제 수학 문제를 막 많이 풀어요. 그러면은 틀리죠. 그럼 또 고쳐요. 몇 번을 막 틀린 거 고치고 틀린 거 고치고 하다 보면은 그 문제 유형의 풀이 과정을 외우게 돼요. 그래서 그 비슷한 유형이 시험에 나왔을 때 금방 푸는 거죠. 그래서 시험 성적이 잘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 말씀드린 이 과정에는 빠져 있는 게 있죠. 방금 말씀드린 사고력 딱히 안 해요. 예. 왜냐하면은 외워지니까 쉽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사실 학원에서는 풀이하는 방법을 쉽게 가르쳐줘 버리죠. 그러니까 틀리면은 풀이의 과정을 가르쳐줘 버려요. 엄마표 하실 때도 이렇게 하시는 게 큰 실수예요. 아이가 스스로 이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사고하는 그 시간 동안에 그 사고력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못하게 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어제 우리 이제 다니엘이 3학년 그 문제를 푸는데 뭐 이래요. 이제 가로수길이 있는데 뭐 500m에 뭐 그러니까 나무가 이제 가부터 나까지 거기서 500m마다 한 그루씩 있다. 그래서 이제 8그루가 다 있다. 그러면은 500m마다 8그루가 있는데 총 길이가 뭐냐 이랬을 때 지금 곱셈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500 곱하기 8개니까 8 하면 답이 될 것 같잖아요. 우리 다니엘도 그렇게 틀렸어요. 근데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풀어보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아, 이거 알고 어떻게 다르게 푸냐고. 그래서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봐. 상상을 하라는 거지. 그래서 그림을 그리더라고요. 딱 8개, 나무를 8개를 딱 그리고 500m씩. 네. 그러면 여기 500m씩이 몇 개냐면 7개예요. 그래서 7 곱하기 500을 했어야 답이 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이건 되게 쉬운 문제인데 막 중학교, 고등학교 가서 뭐 수능이나 이런 이제 킬러 문제 같은 경우는 거는 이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거 그냥 이렇다고 바로 설명을 해줘 버리고, 그래서 아, 이렇구나. 자, 앞으로 이런 문제, 뭐 가로수길이든 뭐 도로든 <laughs> 숲속이든 뭐든 간에 나와서 몇 개가 이렇게 있고 몇 미터마다 있다 그러면 하나 빼고 곱하면 되겠네. 이렇게 풀이를 외우는 거, 유형, 암기 이런 식으로 수학을 하면은 사고력, 수학 문제 해결력, 해결할 수 있는 능력 <laughs> 그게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생기려면요, 기본적으로 한글책으로 사고력 바탕이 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너무 수월한 거죠. 한글책을 재밌게 읽으면서 상상하고 이해하고 네, 생각하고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잘 해놓은 아이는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아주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읽으면서 벌써 머릿속에 상상이 되는 거죠. 상상이 되고, 그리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예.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어떤 곱셈의 개념, 뭐 어떤 이제 이런 개념들을 가져다가 쓰는 거죠. 어디다가 써야 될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사고력, 예. 그 창의력. 생각지도 못한 다른 개념 가져다가 이제 문제를 풀고 이런 거 있잖아요.
이게 다 한글책이 수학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한글책을 읽는 게 정말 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사실 당장 수학 성적 잘 나오게 하고 막 경시대회 <laughs> 보내고 막 영재, 그 뭐지? 영재원 이런 데 보내고 <laughs> 그렇게 하고 싶은 욕심이 누구나 다 있죠. <laughs> 하고 싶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수학 문제를 엄청 많이 풀고 유형 다 푸는 거야. 다 풀고 이제 외우고. <laughs> 근데 그 시간에 한글책을 읽는 게 정말 남는 거예요. 초등학교 때. 지금 시간이 제일 많아요, 사실은.
엄마 좋아요.
아, 진짜. 원래 이렇게 어두웠나? 이 시간에?
음.